인기 팀 컬러 잉글랜드와 맨유에 쓸 수 있고 06 잉글랜드 케미를 받기 위해 필요한 선수 웨인 루니. 루니도 이번에 신규 시즌이 출시했는데 성능이 미쳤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져왔어요. 급여 25의 약발사로 출시한 루니. 이번 루니는 LM보다 속도가 빨라졌고 더 높은 커브와 드볼민배를 장착했다. 또한 TC 시즌 이후 시즌카 루니한텐 예감이 안 달렸는데 이번엔 예감도 장착했네. 침투하는 루니 체크하고 스루, 퍼터, 3터치, 제또디. 이게 예감 달린 루니인가? 페리시치로 달리다 크로스를 올려주면 루니가 윙백 상대론 깔끔하게 해결해줘요. 이번에도 페리시치가 사이드를 열고 제또디. 루니의 침투, 사이렌 안 켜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줘요. 1대1은 볼롤 후 니어 제또디지. 퍼터, 치달. 몸싸움이 나쁘진 않아서 퍼터를 쓰면 밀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크로스가 사이드를 열어주고 크로스. 이게 루니지. 이번에 사용한 루니는 시즌카 루니 중 가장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 빠른 속도를 이용한 퍼터가 야무진 선수였어요. 슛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침투와 연계를 좋아한다면 CC 루니를 꼭 추천드립니다. 아, 참고로 루니는 개인기 삼성이라서 은카를 달아줘야 힐투볼러를 쓸 수 있습니다.